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안녕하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조금 편안해졌네요. 내일이면 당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 임기가 모두 끝나는 박찬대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 일 제일 기 원내대표에 당선됐으니 벌써 일 년 하고도 한 달이 넘게 지났습니다. 정확히는 사백육 일이라고 합니다. 세월 유수라고 하더니 일 년이 훌쩍 지나가 버렸는데요. 어쩌면 십 년 같은 일 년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지난 일 년은 말 그대로 다사다난 파란만장, 질풍노도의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원내대표 취임 일성으로 실천하는 개혁국회를 만들겠다고 국민 앞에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짐을 지키기 위해 정말 열심히 일했고 또 윤석열 정권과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그 덕분인지 주권자 국민이 주인인 나라, 진짜 대한민국이 열렸는데요. 이 정도면 제가 민주당 일기 원내대표로서 참 보람이 있었다, 유종의 미를 거뒀다, 이렇게 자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자평해 봅니다. 어, 제가 오늘까지 원내대표로 일한 기간이 일 년 일 개월 그리고 십 일입니다. 정확히는 사백육 일이라네요. 우리 보좌진들이 또 재미있는 통계를 하나 냈는데요. 원내대표 임기 사백육 일 중에 인천에 있는 집에 간 날이 삼십칠 일이고 국회 경내에서 숙직하거나 인근에서 비상 대기한 날이 삼백육십구 일이나 된다고 합니다. 어, 지난 초선 재선 때 팔 년간은 한 1시간 정도면 예, 통근이 가능한 거리인데요. 어, 이번에는 원내대표를 수행을 하면서 정말 집에를 많이 못 간 것 같습니다. 가끔씩 지역구에 가게 되면 네, 고향이 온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박찬대, 오늘도 국회에서 잔대라는 소문이 지금 돌고 있고요. 제가 작년에 원내대표가 되자마자 전반기 원구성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제이십이 대 총선 결과를 반영한 원구성 원칙을 대원칙으로 세웠습니다. 민주당이 법사위와 운영위를 맡음으로써 행정부 견제의 역할을 강력하게 수행하겠다는 의지를 관철해냈습니다. 지난 일 년간 민주당은 상임위 전체회의 삼백삼십오 회, 각종 입법 현안 청문회와 공청회 삼십육 회, 현안 질의 육십일 회를 열었습니다.
실천하는 개혁국회, 행동하는 민주당에 걸맞게 정말 부지런히 달려왔습니다. 주가 조작과 대선, 경선, 여론조작, 양평고속도로 이권 개입, 용산 대통령실과 한남동 관저공사 불법 특혜 등이 드러났고 대통령의 공천 개입 발언 육성이 담긴 녹취록을 국정감사가 끝나는 무렵 운영이 열리기 직전에 우리 원내대표부가 직접 국민 앞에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국민의 규탄 목소리가 날마다 커지는데도 윤석열 대통령은 협치는커녕 일방적인 폭주를 이어갔습니다. 대화와 타협을 통한 문제 해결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헌법이 보장한 입법부의 권한인 탄핵 소추권을 행정부에 대한 견제 수단으로 쓸 수밖에 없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언론 자유를 탄압하고 위법한 방통위 운영을 일삼은 이동관, 김홍일, 이상인, 이진숙 등 방통위원장 사 인에 대한 탄핵을 진행했고 위법한 수사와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검사 탄핵도 단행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가장 큰 위협이 된 것은 바로 민주당이 줄기차게 추진한 특검 아니었습니까? 십이삼 내란이 일어난 가장 큰 이유가 김건희 특검 때문이 아닙니까? 이번 주 화요일 이재명 대통령께서 마침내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해병대원 특검 등의 삼 대 특검을 공포하였습니다. 작년부터 이어져온 기나긴 투쟁의 성과를 마침내 거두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가 제 원내대표 임기 일 년을 한마디로 표현하라고 한다면 위대한 국민과 함께한 고난의 대장정, 아니 영광의 대장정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 일 년 울컥했던 순간이 몇 번 있는데 오늘도 뭔가 감개무량하고 감정이 북받치네요. 십이월 십사일 날 탄핵소추 이 차 의결 때 일 차 불성립을 보고 백만 명 이상의 이백만 명에 달하는 우리 시민들, 주권자들이 여의도로 진군하고 그 다음에 국회를 명령했던 그 장면만 생각하면 늘 울컥한 것 같습니다. 국회 담장을 지키겠다고 차가운 아스팔트와 콘크리트에 아무런 월동 준비 없이 맨바닥에 앉아서 국회 정문을 지켜주었던 그분들, 그분들 잘 계신지 새벽 세 시, 여섯 시에 나가서 때로는 대문에 대롱대롱 매달려서 그분들과 소통했던 그 순간들, 마침내 파면 결정을 받아내고 사법부의 구테타까지 막아냈던 우리 국민들을 생각을 하면 아, 정말 가슴이 벅찹니다. 앞으로 박찬대는 무엇을 할 것이냐 많이들 물으시는데요. 위대한 주권자 국민과 함께, 유능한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저 박찬대의 꿈이라는 말씀으로 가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난 그 시간 동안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권성동입니다. 오늘 오는 십사 일 후보 등록을 거쳐 다음 주 월요일에는 신임 원내대표가 선출될 예정입니다. 언론인 여러분들과 당원 동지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계엄부터 대선 과정까지 저희 소회를 말씀드릴 필요가 있다는 생각에 마지막 기자간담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때문에 일어난 탄핵 정국에서 저는 여러 동료 의원님들의 간곡한 요청에 따라 원내대표로 출마했습니다. 이를 두고 일부 의원들과 언론은 왜 친윤이 원내대표를 하느냐라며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윤석열 정권 탄생에 적지 않은 역할을 했습니다. 이후 저에게는 친윤, 윤핵관이라는 수식어가 늘 붙어 다녔습니다. 그러나 저는 대통령에게 아부를 한 적도 없고 특혜를 받은 적도 없습니다. 저는 원내 대표 출마 선언 당시 밝힌 것처럼 당의 분열을 막기 위해 독이 든 성배를 마셨습니다. 윤 대통령의 계엄은 위법적인 계엄입니다. 정치적으로도 대단히 잘못된 선택입니다. 지금도 왜 계엄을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떠나더라도 당은 살아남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당은 단일 대우를 유지하면서 탄핵 소추안 통과를 최대한 늦춰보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벌어야만 조기 대선에서 조금이라도 유리한 지형을 만들 수 있고 이러한 희망이 있어야만 우리 당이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런 선택에 따른 비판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이미 독이 든 성배를 마시기로 한 마당에 선거에 도움이 된다면 그 어떠한 비난도 감수하고자 했습니다. 당내에서 탄핵에 대한 찬반을 놓고 격렬하게 대립하는 와중에도 어떻게든 양쪽을 조율하고 다가올 대선에서 단일 대우를 꾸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쪽에서는 배신자라는 소리를 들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구태라고 손가락질을 받았지만 묵묵히 감내하며 당의 중심을 잡아야 했습니다. 민주당은 하자투성이인 후보를 내세우고도 일치단결하여 대권을 쟁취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비명행사 당한 민주당의 정치인까지 자기 정당 후보를 위해서 뛰었습니다. 반면 우리는 훨씬 훌륭한 김문수 후보를 내세우고도 분열과 반목을 하다가 패배했습니다.
가업을 이어받을 때 자산과 부채는 함께 승계됩니다. 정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제일 야당이라는 자산이 있으면서 동시에 윤석열 정부의 실패와 탄핵이라는 부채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산과 부채 중 어느 하나만 취사 선택할 수 없습니다. 이제 누구 탓을 하며 분열하지 맙시다. 같은 당의 동지를 절멸, 절멸의 대상으로 보지는 맙시다. 친윤, 친한의 갈등으로 참 힘들었습니다. 이번 대선 때 김문수 후보 요청으로 계파 불용을 당헌에 신규로 넣은 것은 지난날의 과오를 되풀이하지 말자는 각오였습니다. 이제 차기 지도부가 우리 당의 아픔을 자, 잘 치유해 주기를 바랍니다. 국민의힘이 분열의 늪을 벗어나 소속 의원 개개인이 모두 당을 위하는 정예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